<laughs> 유튜브 ชอบ 유튜브 ชอบ นี่ผู้หญิง bicycle.
ยูทูบชอบด้วยป้าชอบ
아, 유튜브 ชอบ.
นี่คนทำชอบอ่ะเด็ก 100%
ผมไม่ชอบ ผมไม่ชอบ ตรงนี้ ตรงนี้ ตรงนี้ชอบ นี่ นี่ แต๊กแต๊กแต๊กแต๊กชอบ โอเค 라오스 누가 못 사는 나라라고 그랬어요. 아이들 데리러 오는 승용차 행렬이 줄을 섭니다. <laughs> 라미가 다니는 비전스쿨인데요. 아이들, 자녀들 데리러 승용차들이 이렇게 쭉 들어와요. 라오스는 못 사는 나라는 아닌 듯 하지만 다수의 서민들이 문제가 되는 거죠. <laughs> 유튜브 찍는 중. 라미, 라미야. 아, 라미 뭐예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게 이제 일부 많은 서민들이 좀 살기가 어렵지만요. 밥 굶는 사람 없고요. 라오스 국민들 빚이 없잖아요, 빚이. 그러니까 고민들이 없어요. 고민들이 없다 보니까 행복하다는 걸 굉장히 많이 느껴요. 선생님들도 얼굴 표정이 좋고요. 안녕하세요. 필리핀 선생님이에요. <laughs> 선생님들도 아이들 오고 갈 때마다 하나씩 신경을 써줍니다. 그리고 이제 대신에 산속에 좀 고산족 마을 가면 거기는 정말 1960년대에 풍경이 펼쳐지지만 여기는 지금 2020년 한국과 별 차이가 없는 그런 곳이에요. 아, 이 빈과 부의 격차만 줄어든다면 정말 라오스 살기 좋아요. 우리 오신 구독자님 오늘 만났는데 그러더라고요. 라오스 정말 살기 좋은 곳이라고. 다만 교통, 자동차, 지하철 이런 것만 좀 보완이 되면 정말 좋겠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비 오는 날 라미가 다니는 학교 교정, 학교 예쁘죠? 이제 잠시 후에 비엔짠 센터를 가볼 거예요. 비 오는 날 비엔짠 센터는 어떤지 비엔짠 센터에 가서 뵙겠습니다.
한산한 <laughs> 비엔짠 센터입니다. 태국말로는 센탄이라고 그러죠. 센탄. 백화점이고요. 한국에 있을 만한 거는 웬만한 거 다 있습니다. 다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좀 없죠. 제가 자주 오는 곳인데 오늘은 비가 와서 그런지 유난히 없어요. 뭐 동남아시아의 어느 유튜버처럼 카메라 들이대고 와 사람 많다, 와 물건 많다, 뭐 그럴 분위기는 아닙니다. 뭐 캘빈 클라인 화장품도 보이고요. 이곳을 찾는 사람들은 라오스의 하이소들이 찾아오죠. 평범한 사람들은 와서 뭐 사기가 어렵죠. 명절 때 한 번씩 오시죠. 요즘 그 전기 자전거, 전기 모터사이클이 대세입니다. 멀리 못 가요. <laughs> 전기 자동차, 경차 타고요. 밤비행도 못 갑니다. 가까운 거리, 근거리. 현대차 나와 있죠. 현대 엑센트도 나와 있고, 오메가 3가 아니고 오메가 시계 매장입니다. 한국 같으면 지금 백화점 매장에 많은 분들이 와 계실 텐데 여기는 정말 한산해요. 그게 왜냐하면 소득이 한국처럼 뭐 200만 원, 250만 원 최저임금, 300만 원, 400만 원, 뭐 연봉 1억 이런 분들이 없잖아요. 여기는 라오스 정부에서 최저임금 한 달에 160만 끼, 한국 돈 한 12만 원대 발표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와서 물건 집으면 보통 200만 끼 이상씩 하는 게 많으니까 많이 못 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회지에 사는 사람들의 분포가 인구 밀도가 낮다 보니까 늘 한산하고 마음이 쫓기지 않는 그런 도시의 풍경을 연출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이제 음식 백화점 푸드 코너죠? 피마, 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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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 매팽. 여기 비엔짠 센터 1층이 지금 비싸요. 그래서 3층은요. 3층 상설 매장은 옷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래서 구경 한번 와봤습니다. 저와 같이 한번 구경하시는 것도 좋잖아요. 여기에 여기 옷값 쌉니다. 골프웨어도 싸고요. ສະບາຍດີ 안녕하세요. 티셔츠 발렌시아가. 발렌시아가가 얼마인가? 아니, ລາວກີບເທົ່າໃດບໍ່? ລາວກີບເທົ່າໃດ?
379,000.
379,000. 예, 37만 9천 깁이라고 써있네요. 한국도 2만원대 하네요. 2만원대. 한번 보겠습니다. 괜찮아요. 다 2만원대. 이런 거 체격이 날씬한 친구들 입으면 귀엽겠네요. 골프웨어. 하얀색을 입으면 마른 사람들은 좋고요. 좀 체격이 있는 분들은 이런 컬러로 입으면 좀 날씬해 보이죠. 바지 파는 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지 파는 데.
청바지. 가장 평범한 청바지를 보면 그 나라 문화를, 그 나라 물가 경제를 좀 알 수가 있죠. 가격표가 왜 없어요? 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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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고. 옷 구경은 사던 안 사던 보면 마음이 풍족해져요. 저만 아니고 다들 느끼실 거예요. 그죠? 뭐 매번 살 수는 없지만 사러 왔을 때나 구경 왔을 때나 기분은 좋습니다. 한번 둘러볼게요. 라미가 갇혔어요. <laughs> 라미가 갇혔어요. 라미가 갇혔어요. 오늘은 비엔짠 센터 그냥 특별한 이야기 없이요, 한번 쭉 올라와서 영상을 찍어봤어요. 왜냐하면 현지를 생생하게 전해드려야 되니까 매일매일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 그 저작권 침해가 들어오기 때문에요, 여기서 많은 이야기를 못했어요. 영상 올리고 나서 저작권 침해가 탁 올라오면요, 좀 김이 빠지거든요. 근데 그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이 늘어나면 그때는 힘이 좀 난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많이들 지원해 주세요. 네, 오늘 비엔짠 센터 둘러봤거든요. 여기 음악이 들어가기 때문에 간단하게 인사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